요나게, 요나게. 수선화가 이렇게 벌써 다 올라왔습니다. 히아신스도 다 올라오고 있고요. 어머, 여기 히아신스는 벌써 꽃이 맺혔어요. 저기도 올라오고 있고, 저 열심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배꽃도 활짝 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추웠다 더웠다 하는데도 예, 이뻐라. 배꽃이 벌써 봄맞이를 합니다. 우리 배꽃이. 아유, 예뻐라. 예뻐, 예뻐, 예뻐. 새싹들을 지금 이제 조금 더 너무 얘들이 많이 커서 이제 조금 큰 데로 옮겨서 모종을 더 키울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흙도 만들고 지금 이제 다 옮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얘들을 다 큰 데로 좀 옮길 거고요. 아직도 안에 온실 안에는 모종이 엄청나게 많이 자라고 있답니다. 봄이 이제 완전 옆에까지 왔습니다. 저희는 한국보다 따뜻해서 이제 완연한 봄인 것 같아요. 이제 몇 번만 추워지면 그렇게 춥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요즘에 계속 이제 모종 작은 데 이제 했던 모종을 큰 데로 다 옮겨서 이제 모종을 빨리빨리 키워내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런 작은 데 있던 것들을 이제 큰 데로 다 옮겼고요. 이렇게 English daisy, 과꽃, 특이한 과꽃, 그리고 poppy, 또 하여튼 baby blue eye, 이런 것들도 지금 굉장히 하여튼 모종이 엄청 많고요. 지금 이제 이렇게 지금 온실에서 이제 밖으로 내갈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
여기도 있고 또 저기 위에 천정에도 다육이들은 저 천정에 있습니다. 다육이들은 따뜻해도 더워도 괜찮으니까 다 천정으로 올렸고요. 야야야야야, 너 들어오면 안 되지. 야, 가시나 나가셔. 응? 너 아주 겁없이 여기 들어오면 안 되지. 야, 안 돼. 안 돼. 괜찮아. 얼른 나가. 우리 괜찮아가 궁뎅이가 아주 엄청 지저분하네요. 이렇게 이제 작은 씨앗 파종한 애들을 전부 이제 큰 화분에 다 옮겼습니다. 거의 아직도 옮길 게 좀 남기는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일 작은 데서 이렇게 키워서 그 다음에 이렇게 큰 데로 좀 옮겨가지고 이제 영양제도 주고 그래서 크게 이제 키운답니다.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다 옮겨서 이제 또 한 번 이렇게 분리를 하고 나면 또 이제 얘네들이 좀 큰 다음에 또 다시 이제 하나씩 분리를 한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파종도 많이 오늘 이제 화분도 많이 옮겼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새싹이 아직도 많이 나오고 있고, 이제 제가 코로나 전에 이제 한 번씩 저의 가든을 오픈해서 한 번 딱 하루, 저희 가든에서 나오는 특이한 꽃들이나 이런 식물들을 사람들한테 이제 판매를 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수익금은 기부를 했었답니다. 그랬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못했었어요. 근데 올해는 이스터 주간에 다시 이제 하루 딱 이제 오픈을 할 예정이랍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삽목부터 시작해서 씨앗도 지금 굉장히 많이 했고요. 그래서 지금 온실이 꽉 찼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갖고 얘도 지금 한 손가락 한 마디 삽목한 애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 제라늄도. 그래서 이 바닥에 지금 이 삽목한 애들이 막 엄청 지금 날씨가 따뜻하니까 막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다 화분에서 옮겨서 이제 가든 세일 할 때 이제 다 그렇게 팔 예정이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익금은 제가 전부 기부를 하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제가 기부할 때가 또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삽목도 좀 많이 하고, 그리고 특이한 이런 목단이는 제가 밖에 엄청 많이 심었는데 여기는 날씨가 따뜻하니까 꽃을 생전 안 피고 크지도 않고 요 추위가 좀 있어야 잘 크나 봐요, 목단은. 그래가지고 지금 화분에다 심어서 얘네들은 이제 집 안으로 들일 예정이랍니다. 한번 집 안에서는 잘 크나 한번 해보려고요.
그래서 목단도 이렇게 하고 버베나도 이런 식으로 내려놓은 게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하면 땅에 단 애들이 뿌리를 저 땅에다 내려요. 그러면 이제 걔를 또 모종식으로 만들어서 파서 화분에 옮기면 또 버베나도 자꾸 늘어난답니다. 숫자가. 그게 엄청 예쁘죠? 얘네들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얘 진짜 예쁜 것 같아, 버베나. 이 색깔은 제가 세일한 거 지금 하나 들고 온 게 이렇게 지금 잘 번지고 있답니다. 그래서 얘도 이제 지금 모종을 만들려고 이런 식으로 땅에 내려놨답니다. 이렇게 땅 타고 내려가서 이제 모종을 만들면 자연스럽게 모종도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사람들한테 도움도 되고 또 이거 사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싸게 사기도 하지만 또 좋은 일에 쓰이니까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격보다 훨씬 이렇게 돈도 더 얹어서 주시는 분도 계시고, 재밌어요. 재밌고 고맙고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또 뭐 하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는 힘들어서 못하고 딱 1년에 이스터 부활절 주간 한 하루만 딱 한답니다. 그래서 제가 혼자 힘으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뭐 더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일에도 쓰고 또 이 좋은 일에 참여하신 분들은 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또 꽃도 예쁘고 특이한 꽃들을 많이 사가시니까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수익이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일에 쓸 만큼 조금은 된답니다. 조금 어느 정도 한두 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어디 필요한 곳에 기부도 하고 그러면 저도 기분 좋고 의미도 있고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엄청 준비를 많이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뭐 별게 다 있어요. 상추, 고추, 뭐 이런 먹는 음식부터 꽃, 이런 트럼펫, 이거 뭐지? Angel's trumpet, 천사의 나팔, 얘네들도 지금 꽃도 이렇게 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큰 데로 옮기면 이 흙도 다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꽃도 폈죠? 이런 식으로 꽃도 이렇게 피고, 그래서 지금 열심히 꽃도 피우게 하고, 그래서 지금 Easter 가든 세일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얘도 지금 손가락 한 마디 삽목한 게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지금 화분 다 옮겼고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하는 거를 조금 찍어 보았습니다. 봄마중 하면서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예쁜 봄 맞을 준비 다 같이 열심히 해보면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이 레넌쿨러스는 <laughs> 정말 예쁘게 보려고 제가 미리 심었는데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다 죽고 얘하고 한 개만 살아남았답니다. 근데 꽃을 피워줬답니다 벌써.